안녕하세요. 민권센터 김갑성 국장입니다. 오랜만에 커뮤니티 액션 프로그램으로 또 돌아왔습니다. 또 선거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오는 11월 달에 본선거가 열리는데, 그래서 또 여러분들이 본선거 준비하시라고 저희들이 또 안내를 드리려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올해 본선거는 11월 7일이 당일인데요. 10월 28일부터 11월 5일까지는 조기 선거가 치러지는 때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올해부터죠. 올해부터 유권자 등록 마감이 조기 선거가 시작되는 10월 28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10월 28일 날 조기 선거 투표소에 가셔서 거기서 유권자 등록을 하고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또 그 자리에서 임시 투표용지를 가지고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새롭게 시행되는 그런 투표권리 확대법에 따른 건데요. 투표권리 확대법이라는 거는 과거에는 이 본선거가 열리기 한 달여 전, 예비선거가 열리기 한 달여 전까지 유권자 등록을 마쳤어야 예비선거나 본선거에 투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기간이 길다 보니까 사람들이 선거 막바지에 투표를 하고 싶은데 유권자 등록은 안 돼 있어서 투표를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 기간을 단축해달라. 그러니까 선거 일자와 유권자 등록 마감 일자를 가깝게 해달라. 그래서 그거를 10일로 줄인 겁니다. 열흘로. 그래서 앞으로는 매년 해마다 이렇게 시행이 되니까요. 유권자 등록을 좀 미루었던 분들도 이제 유권자 등록을 하고 선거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항상 저희들이 선거 때마다 강조드리는 것이 저희 민권센터 718-460-5600 이 민권센터 번호는 언제나 선거 때가 되면 선거 핫라인이 되는데요. 저희들한테 가장 많이 오는 질문이 이겁니다. 제가 지금 선거를 하고 싶은데 투표를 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유권자 등록을 하셨나요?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유권자 등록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유권자 등록을 하시고 한 번이라도 투표에 참여하신 분들은 집에 투표 관련 안내 용지가 날라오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 아시죠? 어떻게 투표를 하는지. 근데 그걸 모르시는 경우이기 때문에 대부분 유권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예요. 그런데 이제 그때 저희들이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유권자 등록 마감이 이미 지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권자 등록을 하셔도 요번 선거, 요번 예비선거나 요번 본선거에는 투표를 못 하십니다. 올해도 10월 28일 이후 29일부터 11월 6일 사이에 오는 전화는 저희들이 똑같이 대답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유권자 등록이 10월 28일 날 마감되기 때문에. 하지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면 대부분의 분들이 아, 그럼 다음번 투표에 참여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유권자 등록은 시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그러시면 저희들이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아닙니다. 요번 선거에 투표를 못하더라도 지금 바로 유권자 등록을 하세요. 저희 민권센터에 찾아와서 하실 수도 있고 우체국이나 공공기관에 있는 유권자 등록 용지를 받아서 우편으로 붙일 수도 있고요. 지금 바로 당장 하시라고 조언을 드립니다. 그래야 다음번 예비선거나 본선거 때 또 잊어버리고 있다가 또 선거 막바지에 아, 유권자 등록 또 못했구나, 선거를 또 못하는구나 라고 이렇게 낭패를 보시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비록 유권자 등록 마감인 10월 28일 이후라 하더라도 유권자 등록을 하셔서 다음 선거를 예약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온라인이나 우편 부재자 투표 신청 마감은 이미 한참 지났습니다. 지난 10월 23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선관위 사무실을 직접 방문해서 부재자 투표 신청을 할 수밖에 없고요. 그거는 선거 당일 바로 하루 전인 11월 6일까지 하시면 됩니다. 이것 또한 내년부터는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냐? 이것도 투표권리 확대법에 따른 건데요. 이 투표권리 확대법은 지난 9월 달에 이제 그 호클 뉴욕 주지사가 이 서명을 해가지고 법으로 됐고, 그 서명을 할 때에는 특별히 이런 투표 권리 확대를 위해서 열심히 활동해온 우리 민권센터의 샌드라 최 정치혁신장위원회 국장도 함께 했는데요. 서명식에. 이 투표 권리 확대법의 또 한 가지 조항으로 중요한 것이 아무런 이유 없이도 앞으로는 부재자 투표를 우편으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뭐 팬데믹 기간 중에는 팬데믹이 우려가 돼서 그래서 뭐 우편으로 투표를 하겠다라는 이유를 댈 수 있었고, 팬데믹 이전에는 직접 투표를 할 수 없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예를 들어서 군에 입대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타주에 가 있다든지 학생으로 타주의 기숙사에서 살고 있다든지 이런 특별한 이유들이 있어야지만 부재자 투표가 가능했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무제한으로 누구나 우편 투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부재자 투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우편 투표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청해서 용지를 받아서 우편으로 붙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것 또한 요번에 투표권리 확대법에 따라서 이제 새롭게 내년부터 시작될 겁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부재자 투표 신청 거는 마감은 지났고 11월 6일까지 선관위에 직접 제출해야 된다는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 투표권리 확대법은 또 다른 여러 가지 반가운 그 유권자들이 보다 손쉽게 투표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그 조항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유권자 자격을 상실했던 주민들의 권리 복원을 지원. 그러니까 이건 어떤 경우냐면은 형사범으로 복역해서 수감자가 되면은 투표권이 없어집니다, 뉴욕주에서는. 근데 그 사람이 석방되기 전에, 석방이 되면은 이제 투표권이 다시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투표권 자격 복원을 할 수 있다는 걸 통제해주고, 그리고 그 수감자에게 유권자 등록용지도 제공을 하는 규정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조기 투표가 시작이 되면은 48시간 전부터 투표소를 다른 곳으로 바꿔서 유권자들이 혼란을 겪게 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선거법과 관련해서 소송이 제기되면 지금까지는 소송을 제기한 측이 자기들한테 유리한 재판 관할 지역을 선택해서 소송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것도 이 투표권리 강화법에 따라서 금지됩니다. 더 이상 그렇게 자기가 유리한 쪽에 법원 관할 지역을 고를 수가 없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위해서 민권센터를 비롯해서 시민단체들이 줄기차게 요구를 해가지고 이 법이 이제 제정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법이 적용된 과정에서 저희 이제 민권센터는 보이지 않는 투표 장벽으로 목소리를 잃고 있는 많은 이민자들에게, 한인과 아시안 이민자들에게 공정하고 공평한 선거 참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올해도 민권센터는 한인과 아시안 이민자들의 선거 참여를 늘리기 위해서 지금 땀 흘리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18일부터 27일까지는 선거 참여 전화걸 캠페인을 한국어와 영어, 중국어로 6차례나 펼쳤고요. 지금 민권센터 스태프와 자원봉사자들이 지난 2주간은 플러싱에서 벌써 1000여 가구의 집을 문을 두드리고 투표를 독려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2주간은 베이사이드 유권자 가정을 방문할 예정이니까요. 혹시라도 이 방송을 보시는 베이사이드 주민 여러분들은 너무 홀대하지 마시고 반갑게 받아주시고 그리고 투표하겠다는 약속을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민권센터는 저희들이 자체적인 활동 외에도 아태계 정치력 신장 연맹이라는 그 연합단체죠. 20여 개 아시안 단체들 모여서 활동을 하는 그 연합단체의 활동의 일환으로 이 리치몬드 힐, 맨하탄 차이나타운, 브루클린 선셋 파크 등 여러 뉴욕시의 지역에서 아시안들이 밀집해서 살고 있는 지역에서 이 투표 참여 운동을, 선거 참여 캠페인을 펼치기 위해서 그 지역의 기점을, 그 기반을 둔 단체들을 상대로 여러 가지 교육 활동을 펼쳐왔고, 그래서 뉴욕시 전역에서 아시안 커뮤니티가 보다 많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종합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APA Voice 아태계 정치력 신장연맹위원회는 이제 선거 안내 책자를 여러 개 나라 언어로 만들어서 지금 배포하고 있고 웹사이트에서 보실 수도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웹사이트도 간단합니다. APA Voice, apavoice.org로 들어가시면 거기서 그런 안내 책자를 보실 수 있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APA Voice가 주요 지역의 아시안 밀집 지역 후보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정책을, 어떤 정책을 펼칠 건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다 질문에 답을 받았습니다. 특히나 올해 중요한 선거는 한인들에게 특히 있어서는 뉴욕시의원 19선거구 베이사이드 지역 선거입니다. 지금 민주당 토니 아벨라와 공화당 비키 발레디노 두 후보가 이제 서로 맞서서 본선거에서 대결을 펼칠 텐데요. 특히나 이 지역에 한인들과 아시안들이 30% 이상 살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 지역에서 출마한 두 사람의 후보에게서 설문조사를 받아서 그 사람들의 정책 방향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그런 문건을 지금 웹사이트에도 올려놨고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꼭 잘 살펴보시고, 중대한 저희들은 민권센터는 이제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이 정치적으로 어떤 특정 후보나 정당을 절대 지지하지 않습니다. 그 선택의 몫은 유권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유권자들이 저희들이 작성한 이런 설문조사 결과 정책, 후보들의 정책을 잘 살펴보시고 그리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인 시민권자들은 꼭 유권자 등록을 하시고 정말 투표를 하시기를 간절히 저희들이 매번 호소하고 있습니다. 왜냐? 한인사회 정치력 신장과 권익 확대에 너무너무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뉴욕시 같은 경우 아시안 인구가 18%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년 해마다 시의원들이 자신들 재량으로 제공하는 커뮤니티에 대한 예산은 아시안 커뮤니티가 받는 경우는 4.66%에 그칩니다. 그러니까 인구는 18%면 예산도 18%를 받아야 될 텐데 4.66%밖에 못 받는 이유는 그만큼 저희들의 목소리가 크게 들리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의원들이 아시안 커뮤니티에 지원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 아시안 단체들이, 민권센터 같은 단체들이 열심히 인구에 걸맞는 지원을 하라고 요구하고 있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권자들이 투표를 해야 그 목소리가 제대로 전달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거 참여만이 저희들이 힘을 키우고 저희들의 밥을, 저희들의 마땅히 받아야 될 몫을 챙길 수 있는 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희 올해 본선거 11월 7일 날 있는 본선거, 그 전에 10월 28일부터 11월 5일까지 있는 조기선거에 꼭 참여하셔서 귀중한 한 표를 던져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민권센터에 언제든지 선거에 대한 안내나 문의를 하실 수 있는 핫라인이 열려져 있습니다. 718-460-5600 언제든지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오늘 끝으로 더 첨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는 11월 16일 민권센터가 39주년 갈라를 개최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화면에 저희 갈라에 대한 정보를 띄워드릴 텐데요. 이 갈라는 저희들이 1년 동안 활동한 내용을 정리하고 그거를 저희 후원자분들에게 잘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그런 이 새로운 기금을 마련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들 1년에 한 번씩 공을 들이고 정성을 다하는 행사이고요. 그래서 거기 참여하시면 저희들의 활동에 대한 보고도 영상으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올해 이제 이 갈라의 주제는 사회 정의에 뿌리를 둔다라는 걸로 그렇게 저희 정했습니다. 저희 민권센터가 사회 정의를 위해서 일하는 단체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이 소셜 저스티스, 저희들이 이제 작년에는 그 커뮤니티에 뿌리를 둔다라는 이제 주제로 그렇게 했었는데, 올해는 이제 사회 정의를 주제로 두고 두 단체 YT 황 가족재단과 한중일 사랑협회에 이제 정의 실현상이라는 거를 시상을 하고요. YT 황 재단은 저희 민권센터는 오랜 기간 후원을 해주셨고, 여기 한인사회에 아주 중요한 일들에 열심히 기부를 해주시는 팬데믹 기간 중에도 큰 역할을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상을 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한중일 사랑협회는 최근에 아태계 정치력 신장연맹에 가입하셔서 아주 적극적으로 유권자 등록이나 선거 참여 캠페인 활동을 펼치고 계시고, 또 이 중국 동포들을 위한 권익을 위한 활동에 나서주고 계셔서 저희들이 두 단체를 이제 에게 상을 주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 갈라는 물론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1년을 되돌아보고 함께 즐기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기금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갈라에 참여를 해주시거나 또는 갈라에 후원을 해주시거나 갈라 저널에 광고를 해주시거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갈라 후원에 대한 문의는 따로 제가 이제 제 핸드폰으로 따로 받습니다. 917-488-0325, 917-488-0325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갈라에 대해서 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올해 갈라는 그 Terrace on the Park라고 저 플러싱 메도 코너 파크 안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곳에서 열립니다. 그래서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